할렐루야! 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오순절 후 열네 번째 주일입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예배 온라인 송출은 이 부, 삼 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매주 금요일 새벽 예배는 묵상데이로 진행되며 준비물은 셀라이프 묵상집과 필기구입니다. 구역장 모임이 오늘 이 부 예배 직후 일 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안나회 월례회가 오늘 이 부 예배 직후 삼 층 사랑성전에서 진행됩니다. 구역 가족 모임이 십일 주일 이 부 예배 직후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 다음세대 장학금 수여 안내입니다. 교회 생활의 모범을 보인 여덟 명을 선발하여 오늘 이 부 예배 중 장학금을 수여합니다. 거동이 불편하신 성도님을 위해 교회 내에 휠체어를 구비하고자 합니다. 가정 내 사용하지 않는 휠체어를 기증하기 원하시는 성도님께서는 일 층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보기도팀 안내입니다. 평일 주간 중보기도는 교회 일 층 중보기도실에서, 평일 야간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금요성령집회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에서, 주일 일 부, 이 부 예배 중보기도는 지하 일 층 구유치부실에서, 주일 삼 부 예배 중보기도는 일 층 비전홀 예배 현장에서 하시면 됩니다. 중보기도팀 연합기도회는 구월 십칠일 주일 이 부 예배 직후 일 층 비전홀에서 진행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열두 시 공동기도문으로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일이삼 온세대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신성결교회 유튜브 채널과 카카오톡 채널로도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교역자 동정 소식입니다. 사 일 월요일부터 팔 일 금요일까지 부산 풍성한 교회에서 진행되는 세계비전 두날개 프로세스 제구기 육 단계 세계비전 제자대학 이 학기 집중훈련에 담임 목사 부부가 참석합니다. 오 일 화요일부터 십 일 주일까지 서선석 전도사 휴가기간입니다. 교우 동정 소식입니다. 김문규 안수집사, 김순아 권사의 장남인 김우랑 군과 강은비양의 결혼 예식이 구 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엠제이 컨벤션 오 층 그랜드 볼룸에서 진행됩니다. 김종현, 유혜자 권사의 장남인 김세영 군과 김소영 양의 결혼 예식이 구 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소풍 컨벤션 웨딩홀 칠 층 라운제나홀에서 진행됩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선교사 훈련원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박천일 선교사님께서는 팔월 한 달간 삼십사 기 선교사 훈련생들과 함께 영어 인턴십 코스 훈련을 통해 언어 훈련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또한 순교지인 두암리교회와 전주 기독교 근대 박물관에도 방문해 선교사의 사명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을 가졌다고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선교사 훈련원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박천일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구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